자, 다음 그림과 같이 선분 에이비가 여기가 이 센티미터고요. 여기가 이제 삼 센티미터인데 뭐 각 에이비씨가 육십 도라는 게 주어져 있고요. 얘는 지금 중점을 M, 그리고 비엔 자체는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을 N이다. 그쵸? 음. 그러니까 이 세 칸 중에 한 칸이 비엔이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이 비엠의 길이가 일이면 비엔의 길이가 일이니까 사실 엠비엔은 우리가 이걸 알 수가 있네. 삼각형 엠비엔은 정삼각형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정삼각형. 그쵸? 왜냐면 끼인각이 육십이면서 지금 이등변이니까 정삼각형이 된다. 뭐 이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쵸? 음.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어, 벡터 엔엠을 A하고 B 벡터로 구하시오. 엔엠을 A하고 B 벡터로 구하시오 라고 했는데 지금 비에이 벡터가 좀 깔끔하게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 번 문제 풀 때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으니까. 어. 자, 이렇게 보고요. 자, 비에이 벡터가 A 벡터니까 비엠 벡터는 이분의 일 A 벡터. 그죠? 얘는 이분의 일 A 벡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엠 벡터는 일 대 이로 내분하니까 삼분의 일 B 벡터가 되겠죠. 그죠? 음. 결국 엔엠을 구하시오. 엔엠 벡터를 구하시오 라고 하면 우리가 비엠 벡터에서 뭘 빼? 비엠 벡터를 빼면 되는 거예요. 그죠? 어. 그러면 이분의 일 A 벡터 마이너스 삼분의 일 B 벡터 이런 식으로 둘 수가 있겠죠. 자, 비엠 마이너스 비엔을 하게 되면 어떤 벡터? 엔엠 벡터가 나온다 라는 얘기예요. 선생님 얘기는. 그쵸? 음. 그리고 이 엔엠 벡터하고 씨디 벡터의 내적을 구하시오 라고 했는데 이 씨디 벡터는 A 벡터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선생님이 이 친구가 아까 정삼각형이라고 얘기를 했죠. 얘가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고요. 이등변인데다가 끼인각이 육십 도니까 여기도 육십 도가 되겠다. 그쵸? 음. 자, 그럼 엔엠 벡터는 이런 거란 말이죠. 여기가 육십 도란 말이야. 여기도 만약에 육십 도라고 한다면 여기는 몇 도겠어요? 여기는 백이십 도였겠지. 그럼 여기도, 여기도 육십 도였어야 돼. 결국, 결국 여기도 내적을 이루는 이 각이 육십 도였다라는 거야. 맞죠? 음. 그럼 이 엔엠 벡터는 아까 엔엠 벡터 구했었죠? 이렇게 구했었잖아요. 자, 그럼 엔엠 벡터하고 씨디 벡터의 내적은 우리가 어떻게 구하냐? 자, 엔엠 벡터와 씨디 벡터의 내적은 엔엠 벡터의 크기, 그죠? 곱하기 씨디 벡터의 크기, 그죠? 곱하기 코사인 몇 도? 육십 도가 되는 거죠. 그죠? 왜? 여기가 육십 도니까. 그죠? 음.
자, 엔엠 벡터의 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정삼각형이니까 일이야. 일이라는 거 알고요. 씨디 벡터는 일이 몇 개? 두 개죠. 왜냐면 이분의 일의 벡터가 일이니까 A 벡터는 A 벡터는 얘가 일 센티미터가 두 개잖아. 그러니까 이가 될 거고, 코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이 되니까 결국에 일이었다라는 거지, 답이. 그쵸? 네. 자, 다 구했습니다.